안녕하세요, 대림대 예비 신입생 여러분. 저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입생 입학 전형을 설명할 유튜브 홍보대사 유대사입니다. 입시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학교 정하기도 힘들고 전형 일정, 면접 일정 등등 여러모로 스트레스가 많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전형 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중요한 것들만 딱딱 짚고 넘어갈 예정이니 자세히 보고 싶은 학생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가장 주의해야 할 원서 접수입니다. 간편하게 인터넷으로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화면에 나와 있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원서를 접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추가적인 서류 제출 마감은 시월 십육일까지. 이 점 참고하셔서 기간 놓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놓치셨다면 수시 이 차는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니까요. 일 차에서 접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 차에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새롭게 바뀐 입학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년과는 조금 달라진 점들이 있는데요. 먼저 유사한 학과끼리 학부 형태로 묶여있던 작년과는 다르게 학생 여러분들이 지원한 과에서 일 학년 때부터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학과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누었습니다. 또 의공융합과는 보건의료기기과로, 공학계열에서 자연과학계열로 명칭과 대계열이 바뀌었고요. 그 외에도 명칭이 바뀐 학부 및 학과가 있으니 실수로 다른 과에 지원하는 일이 없도록 꼭 확인해주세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대부분의 학과는 학생부 육십 퍼센트에 면접 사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 토목환경과와 제과제빵 커피 전공, 그리고 호텔 조리 전공은 학생부 사십 퍼센트에 면접 육십 퍼센트인 점, 그리고 스포츠 지도과는 성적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류 육십 퍼센트와 면접 사십 퍼센트이니 추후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에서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면접 및 실기고사의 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원서를 접수한 과의 일정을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올해는 특이하게도 크로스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입니다. 수시 일 차에서 토요일이라면 이 차에서는 일요일이라는 점 헷갈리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앗! 면접이 일요일인데 토요일에 와버렸다. 그러면 머리 식힐 겸 학교도 둘러볼 겸 산책하는 건 어때요? 학교에 이쁜 곳이 많거든요.
그럼 저희가 준비한 입학 전형 맛보기는 여기까지고요. 화면에 나와 있는 내용 참고하셔서 학교 오실 때 불편함 없이 오시길 바랍니다. 예비 신입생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와 면접, 실기 일정을 놓쳐서 입학하지 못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더 자세한 내용은 대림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대림대학교 유대사였습니다.